안녕하십니까. 땅사고 건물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 2021년 9월 14일인데요. 뭐 하루 좀 늦게 나온 소식입니다. 또 나만 깔무새, 수도권 3년 전 아파트값으로 이제 전세도 못 구할 판. 깔무새가 무슨 뜻이냐면 뭐뭐 할 걸, 뭐뭐 할 걸, 주식을 팔 걸, 집을 살 걸, 아파트를 살 걸, 3년 전에 아파트 살 걸, 나만 못 샀네. 이런 내용입니다. 계속 후회만 하는 거죠. 깔무새. 요게 무슨 유행어네요. 3년 전에 아파트 살 걸, 5년 전에 아파트 살 걸, 그때 살아갈 때 살 걸, 최경환이가 빚내서 살아갈 때 그때 살 걸, 못 샀네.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수도권 3년 전 아파트 값으로 이젠 전세도 못 구할 판. 서울 경기 지금 가장 주요한 눈에 오늘 들어온 눈에 뉴스 한번 세 개만 봐봐드리겠습니다. 전세 가격 보시면 2018년 1월 1억 3천, 1억 1,300인데요. 지금 현재 21년 8월에는 4억 한 4,200 정도 가까이 되네요. 그리고 매매 가격은 2018년 1월에 4억 4천 정도 됐는데 지금은 평균 7억 7천, 이렇게 7억 4천 이렇게 되어졌습니다. 수도권 가격입니다. 수도권 가격. 서울 가격이 아니고 수도권. 서울, 경기, 인천 등 수도권 아파트 전세값이 3년 반 전 매매 가격 수준으로 튄 것으로 나타났고요. 작년 7월 말부터 계약갱신권 전월세 청구권을 골자로 한 임대차 3법이 실시되면서 전세권이 급등한 데 따른 영향으로 풀이되고요. 13일 국민은행 월간 주택 동향 시계열달에 따르면 수도권 아파트 평균 전세값이 8월 4억 4천만 원 정도 집계됐고요. 2018년 다시 평균 매매가 4억 4천 비슷합니다. 같은 돈으로 3년 전에 아파트 한 채를 살 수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전세가격인데 같은 매매 가격하고 지금 일치한다는 거죠. 3년 전 가격에. 이렇게 지금 되어졌고요. 수도권 전세값이 지난 11월 월간 상승률 2.4% 계속해서 오르고 있고요. 수도권 아파트 전세값 누적 상승률이 8월까지 10.26%가 되네요. 서울, 경기, 인천 아파트 전세값 상승률이 각각 8.7%, 10% 이상 계속해서 높고 있고요. 시흥시 전세값 22% 오르고 있고요. 서울은 전세가율 대비 서울 55%, 경기 66%, 인천 68% 여전히 꾸준히 오름세 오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뉴스에 가장 또 많이 오늘자로 눈에 들어오는 것이 서울 빌라 월세 살기가 힘들다는 소식입니다. 보증금, 월세 모두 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네요. 평균 보증금이 5,638만 원에 월세 62만 원. 빌라는 좀 열악하죠. 열악한데도 평균 6천만 원에 월세 62만 원. 이렇게 되어진다는 소식이네요.
서울 연립 다세대 빌라 월세집으로 살려면 평균 한 6천만 원에 보증금 62만 원. 14일 부동산 플랫폼 다방이 서비스하는 스테이션 3가 한국 부동산의 서울 연립 다세대 평균 월세와 월세 보증금 추이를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지난 7월 기준 평균 월세가 62만 4천 원 이렇게 달했고요. 부동산원 관련 조사 이후 2015년 7월 이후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그 다음에 주변 시세가 오늘 또 가장 핫한 뉴스로 보여주는 게 주변 시세 2억 수, 둔촌 주공 분양가도 오를까. 이 소식은 왜 전해드리냐면 단군 이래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재건축 조합 현장입니다. 정부는 지금 이 현장을 못하게 계속 막고 있어요. 이게 한 단지인데 이게 한 2만 세대 정도가 되어진 것 같고요. 가장 규모가 큽니다. 여기에 있는 조합원들이 정부를 상대로 지금 대정부 투쟁도 많이 하고 하는 것 같아요. 여기가 분담금도 오지게 때려내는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지금 이게 문재인 정부 3년차, 2년차부터 계속해서 재건축 조합을 이게 공사를 못하게 막고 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되면은 아파트 가격이 또 폭등할 것 같다라는 것 때문에 좀 정부 차원에서 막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새 조합은 분양가 인상 기대감 있고요. 구역 넘기고 있고 특별공급 사라지고 있고요. 중도금 대출 막혀 실수요자 울상입니다. 앞뒤 안 맞는 분양가 상한제로 정부 스스로 공급 막는 딜레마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단군 이래 최대 재건축 꼽히는 둔촌 주공 아파트 재건축 사업의 일반 분양가를 놓고 새 국면이 돌입했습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가 급등하고 있고요. 둔촌 주공뿐만 아니라 대다수 재건축 사업 조합을 기준으로 높아진 반면 정부는 분양가 폭등을 부담으로 강제로 가격을 내리누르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둔촌 주공 재건축 조합에 따르면 지난 11일 임시총회를 열고 조합 대의원 선임 안건을 처리했고요. 조합 관계자 앞으로 정상적인 속도 업무 진행할 것이다. 일반 분양가 산정 심의 업체 평당 분양가를 3,700만 원 이상 책정하는 데 성공하면 인센티브를 제공한다는 방침입니다. 조합 관계자가 3,700만 원 분양가격 산정 용역업체를 선정하기 위해 여러 가지 기준 중 하나입니다. 3,700이면은 이게 지금 둔촌 이게 강동구거든요. 강동구인데 강남이 평당 지금 1억을 찍었어요. 1억, 이제 1억 좀 못 되는 경우도 있고 8천도 있고 9천도 있고 1억도 있고, 근데 4천이면 지금 이게 4천도 지금 분양가를 지금 못하게 하려고 지금 정부 차원에서 막고 있는 것 같은데, 허그 통해서 계속해서 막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뭐 막으면 또 무슨 의미가 있는지, 어차피 통과되면 이게 4천에 나오나 뭐 이게 일반 분양가가 4천에 나오든 5천에 나오든 6천에 나오든 제가 보기에는 지어지면 뭐 8천 이상은 갈 것 같거든요. 어차피 이걸 누가 먹냐에 대한 차이겠죠. 정부가 먹냐, 조합원이 먹냐, 투자자가 먹냐, 뭐 그런 차이뿐입니다. 시장에서는 벌써 강동구, 뭐 송파구 여기 쪽에서 다 대부분 평당 8천 정도로 이렇게 바라보는 시장이라서 일반 분양가를 이렇게 평당 4천 이하로 찍어 누른다고 해가지고 이거 이제 찍어 누르니까 이제 공급이 좀 늦어지고 뭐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뭐 사안들이 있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요게 가장 뭐 그 핫 이슈, 핫 이슈 계속 뉴스에 나오고 있고요. 요 지금 둔촌 주공 관련 소식은 지금 어떻게 진행될지 관련 소식이 계속 나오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가격이 계속해서 오르는 그냥 이유는 그거예요. 돈을 정부가 계속해서 찍어내기 때문에 오르는 겁니다. 가장 큰 핵심 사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카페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나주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상가, 토지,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상가 통해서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그리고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